안녕하세요. 테슬라를 전하는 남자 테전남 데이빗입니다. 전기차 화재 문제가 이제 사회적 문제로 대두되었습니다. 벤츠 전기차에서 화재가 발생한 이후 전기 자동차의 배터리로 인한 화재를 막기 위해서 한국 정부뿐 아니라 미 주의회와 연방의회에서도 화재 예방을 위한 리튬 이온 배터리에 대한 규정을 정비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 문제는 아무리 강조하여도 지나침이 없습니다. 안전 문제이기 때문입니다. 무지한 의원들 그리고 정책당국이 자신들의 인기나 표를 의식하여 국민들의 눈치를 보며 보여주기식 무의미한 결정이 좋은 정책으로 둔갑하는 일은 없어야 할 것입니다. 국제청정교통협의회 연구에 의하면 하이브리드 차량은 깨끗하고 지속 가능한 운송을 위한 옵션으로 배터리 전기 자동차와 함께 환경에 도움이 되는 것으로 분류되어 왔는데, 충전되는 동급 배터리 전기 자동차보다 최대 4.9배 더 환경을 오염시키고 있는 것으로 나왔습니다. ICCT의 연구에 따르면 배터리 전기 자동차는 특히 재생에너지로 충전되는 경우 가장 깨끗한 교통수단입니다. 테슬라와 같은 배터리 전기 자동차가 일반 그리드에서 충전되더라도 ICC의 연구에서는 전기 자동차가 내연기관 HEV 및 PHEV에 비해 여전히 우수하다고 지적했습니다. 폭스바겐이 새로운 전기 자동차의 생산을 소프트웨어 지원으로 늦추기로 하였습니다. 레거시 자동차 회사들이 올 들어 야심차게 밀어붙여왔던 과거와 달리 포드, GM 등 전기 자동차의 생산을 늦추고 있습니다. 이는 전기 자동차의 수요가 좀처럼 늘어나지 못하는 요인과 기술적인 문제로 가격 경쟁력을 확보하고 있지 못한 이유라고 평가할 수 있습니다. 아마 수년 동안은 테슬라와 중국의 전기차가 시장을 장악하고 지배력을 넓혀갈 것으로 예상해 볼 수 있습니다. 이와 같은 어려운 환경 속에서도 불구하고 테슬라는 중국에서 전주 주간 15,500대의 보험 등록을 기록하여 다른 자동차 회사들보다 훨씬 좋은 성적을 거두고 있는 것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공화당 대선 후보인 도널드 트럼프 전 미국 대통령과의 어제 X에서 대담을 했던 일론 머스크는 이제 민주당 대선 후보인 카말라 해리스를 소셜미디어 플랫폼에서 잠재적 대통령에 대한 계획을 논의할 수 있도록 민주당 대통령 후보에 대한 초청장을 게시했습니다. 이전에 해리스에 대한 비판에도 불구하고 머스크는 X 스페이스에서도 카말라를 호스팅하게 되어 기쁘다고 언급했습니다. 해리스 캠페인은 아직 CEO의 초대를 받아들이고 있지 않는 것 같습니다. 해리스가 초대에 응할지는 미지수지만 이렇게 화살을 상대편에게 전가하는 전략은 잘한 것이고 한쪽으로 치우치기보다는 정치적인 중립으로 대처하는 것이 더 좋은 선택이 아닐까 생각을 조심스럽게 해봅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